가끔 미필분들한테 그런 질문을 받곤 해요. 형아, 군대에서 생일 되면 뭐라도 챙겨줘? 하는 그런 질문. 근데 놀랍게도 뭐라도 챙겨줍니다. 저희 부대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지금은 없어졌다고 들었는데 저희 때는 쌀 케이크를 줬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3월 12일 생이다. 그러면 3월 중으로 3월 생일자들을 위한 케이크가 중대별로 지급이 됩니다. 그러면 그거 상하기 전에 모여서 먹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케이크가 좀 빨리 나와서 3월 2일에 나온다? 그럼 그때 그냥 먹어야 되는 거야. 나 아직 생일 아닌데. 안돼, 그냥 먹는 거야. 저희 부대 같은 경우는 좀 작아가지고 식당반이라고 해가지고 한 달씩 돌아가면서 식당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있었는데 생일날에 맞춰서 케이크를 먹겠다고 안 먹고 냉장고에 보관하고 있으면은 냉장고 자리 차지한다고 식당반 선임들이 눈치를 줘요. 처음에는 춘용아 생일인가 보네. 네 케이크 냉장고에 있다 하다가 한 이틀 안 먹으면 춘용아 너 생일에도 시차가 있는 거니? 케이크가 안 사라지네 하고 여기서 더 냅두면 춘용아 5 4 3 한다고. 그래서 뭐 생일날에 맞춰서 먹고 싶은데가 사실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도 챙겨주는 게 어디야. 감사하다. 그리고 나서는 생일 당일날에 특별한 훈련이나 작전이 없으면은 일과를 빼주고 하루 종일 무한 싸지방을 쓸 수 있게 배려를 해줍니다. 근데 이렇게 엄청난 혜택이 있다 보니까 생일도 타이밍이 좀 중요하다. 예를 들어서 이등병 일병일 때 생일자 휴무를 받잖아요. 그러면 일과 빠지고 싸지방에서 컴퓨터를 하고 있으면 갑자기 문이 촥 열려. 그래가지고 보면 부대 고참이야. 상병 5호봉 이런 사람들. 일과하다가 와가지고 땀 뻘뻘 흘리면서 야, 잘 쉬고 있냐? 난 물자 정리하고 왔어 하면서 <laughs> 눈치 엄청 줘. 이게 장난치는 거긴 한데 이 장난을 또 잘못 받으면 바로 흡연장에서 담배 피던 마스터님 소환술 발동되거든. 그러니까 최대한 난 신나게 놀고 있지만 마음이 아프다는 듯이 아닙니다, 선임분들이 일하고 계셔서 마음이 많이 불편합니다 해야 돼. 그러면 이제 야야 장난이야 쉬어 쉬어 하고 가는데 한 10분 있다가 또 열려. 이번에는 상병 4호봉 야 좋냐? 나 예초기 돌리고 왔다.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야. 아닙니다. 야 농담이야 농담. 즐겜. 안녕하십시오. 야 재밌냐? 난 벌목하고 왔다. 아 아닙니다. 농담이야 임마. 아니요 안녕하십시오. 야 뭐하냐? 좀 가라 좀. 아무튼 거기에다가 이렇게 방문하는 선임들 중에 만약에 썸녀가 있는 선임이 오면 내 자리 잠깐 스틸해가지고 썸녀랑 페메도 해요. 야야 잠깐만 나 썸녀랑 페메 좀 하면서 자세 이렇게 해가지고 알죠? 차라리 일어나서 비켜있으면 편한데 자리를 아예 뺏어서 하기에는 좀 그러니까 이렇게 애매하게 앉혀놓고 페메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거 할 때마다 약간 그 친구 집 놀러 갔을 때 현관문 비번 안 보고 있다는 거를 최선을 다해서 표현할 때처럼 눈 뒤집어 까고 있어야 돼. 보안 유지를 해줘야 돼. 근데 뭐 말은 이렇게 해도 이런 것도 다 재밌어요. 웃기잖아. 엉덩이 실룩거리면서 신나가지고 썸녀랑 페메하고 싸지방 문 앞에서 패션쇼하고 이러는 게 애초에 다 장난인 걸 알기도 하고 동시에 난 생일자라 많은 혜택 받으면서 하루 동안 쉬고 있기 때문에 사실 스트레스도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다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고 군대에서도 나름 챙겨주니까 군대에서 생일을 맞이하는 것도 괜찮다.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생일자를 상병 때 누렸기 때문에 페메 빌런 말고는 딱히 뭐 없었거든. 그럼 패션쇼 빌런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? 아 그건 모를 수가 없지. 저 예초기가 나였거든. 잘 쉬고 있어? 난 예초기 돌리고 왔어. 아니야 아니야. 네가 뭘 죄송해. 죄송할 게 뭐 있어. 야 근데 나 페메 좀.